맛있다.
진짜 맛있네.
선생님, 뭐 드세요?
저희요? 송편이요!
송편이요? 무슨 날인데 송편을 드세요?
선생님, 추석에는 한 해 동안 농사가 잘 되길 바라면서
몸에 좋은 곡식들을 넣어서 맛있는 송편을 만들어 먹는다고 해요.
아, 송편 어떻게 만드셨어요?
저희가
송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네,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럼 우리 같이 송편 만들러 떠나볼까요?
출발! 안녕하세요, 사과나무반 학부모님. 올해 코로나19로 인해 너무 오랫동안 뵙지 못해 아쉬웠습니다. 올 한 해는 모두가 경험해보지 못한 한 해를 보내고 있는데요.
코로나19가 얼른 물러나서 모두가 함께 모여 하하호호 웃는 날들이 많아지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친구들 안녕! 우리나라의 고유의 명절인 추석이 다가왔어요. 와!
선생님이 재미있는 송편 빚기 요리 활동을 알려주도록 할 거예요. 가족들과 함께 해보아요.
그럼 요리 활동하기 전에 신나는 율동 한번 해보러 갈까요? 출발!
달달 무슨 달 송편같이 달콤한 달 추석 보름달이 토끼 몰래 내 손에 동글동글 굴려서 기분이 꿀꿀할 땐 꿀이 송송 꿀송편 나랑 나랑 알콩달콩 콩송편 아이 한 접시 더 꿀꿀 꿀송편 콩콩 콩송편 팥팥 팥송편 깨깨깨 송편 기분이 꿀꿀할 땐 꿀이 송송 꿀송편 나랑 나랑 알콩달콩 콩송편 나눠 먹으니까 더 맛있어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친구들 앞에 알록달록 예쁜 반죽들이 보이네요. 어떤 재료로 만든 반죽이길래 이렇게 색깔이 예쁠까요? 보라색 반죽은 자색 고구마, 노란색 반죽은 단호박, 연두색 반죽은 쑥잎, 마지막으로 흰색 반죽은 맵쌀로 만들었대요. 그리고 아주 아주 고소하고 맛있는 참깨 국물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친구들 재료 잘 살펴보았나요? 이번에는 우리가 직접 알록달록한 반죽을 만져볼 거예요. 느낌이 어떤가요, 선생님?
좀 차갑고 딱딱한 것 같아요.
맞아요. 냉장고에서 나온 반죽이어서 지금은 차갑고 딱딱하대요. 그럼 반죽이 말랑말랑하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자레인지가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반죽이 말랑말랑해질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딱딱한 반죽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러 출발!
혹시 전자레인지가 없다면 뜨거운 물에 10분가량 담구어두면 반죽이 말랑해진대요.
선생님, 아주 말랑말랑해졌어요.
맞아요. 반죽이 아주 말랑말랑해졌네요. 그럼 우리 이렇게 말랑말랑한 알록달록 반죽을 가지고 만들기를 해보러 갈 거예요. 만들기를 하러 출발!
동그랗게 만든 반죽을 손바닥 위에 올린 뒤 납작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 숟가락을 이용해 반죽 속에 참깨 고물을 넣어주세요. 참깨 고물이 나오지 않도록 반으로 접어서 끝을 꼭꼭 눌러주세요. 자, 이제 친구들이 만들고 싶은 송편의 모양을 만들면 된대요. 자, 그럼 선생님이 만든 송편 보여줄게요. 이렇게 친구들도 예쁜 송편을 만들어 볼까요? 친구들이 예쁘게 빚은 송편을 부모님께 부탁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쪄달라고 해보세요.
우와, 송편이다!
맛있는 송편이
완성되었어요!
맛있는 송편을 먹어볼까요?
네! 저는 하얀색 송편 먹어볼게요.
저는 노란색,
저는 보라색.
안에 깨국물이 있어요. 쫀득쫀득하네요.
친구들 어떤 모양의 송편을 만들어 보았나요?
정말 정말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추석 지내고 와서 꼭 이야기해주세요.
친구들이 만든 예쁜 송편 가족과 함께 맛있게 먹으며
사과나무반 가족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한 추석 되세요.
그럼 안녕!